아니 여러분, 제가 패션쇼에 초대를 받았어요. 한국에서 최초로 진행하는 형태의 그 패션쇼라고 하더라고요. 그 누구보다 빠르게 가장 먼저 받아왔어요. <gasps> 뭐야? 왜 잘 만들어? 세영 피디님 뒤돌아서 찍어줘 봐봐. 이게 와, 아, 진짜 스케일 무슨 일이야. <gasps> 아니 일단 저희는 배고프니까 밥을 먹고.
너무 가까이 오지 마세요. 가까이 오지, 가까이 오지 마세요.
밥 먹고 올게요. <laughs> 얼마 어떻게 찍혀요? 물고기 같이 찍히죠?
네.
안녕하세요, 세영입니다. 아니 여러분, 제가 패션쇼에 초대를 받았어요. 어떤 패션쇼에 초대를 받았냐? 바로 비디비치 브랜드에서 열리는 패션쇼에 초대를 받았는데, 원래 패션쇼라고 하면 브랜드의 이제 패션을 전개를 하고 뷰티 브랜드가 콜라보 해가지고 보통은 하는 경우가 많은데, 뷰티 브랜드를 위한, 그러니까 이 메이크업 제품을 페르소나를 바탕으로 옷을 제작한다는 게 이게 너무 신기했고, 한국에서 최초로 진행하는 형태의 그 패션쇼라고 하더라고요. 세 가지의 페르소나가 있는데 바로 베니, 비디, 비치입니다. 자, 여러분 알고 계신가요? 우리 세모들의 교양 테스트 바로 그렇죠. <laughs> 완느라, 보완느라.
완느라가 완노라지. 보안노라.
왓, 아, 노라.
느라는 뭐예요?
맞춤법에 열한 개의 브랜드의 패션쇼를 또 같이 전개를 하거든요. 근데 그것도 역시나 모두 다 비디비치의 이 메이크업 제품들을 통해서 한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그 누구보다 빠르게 가장 먼저 받아왔어요. 제가 이제 대학을 다니던 시절이었는데 과거 비디비치의 브이아이피였다. 왜 비디비치를 쓰게 됐냐면 엄청나게 유명한 메이크업 아티스트 분이 만든 브랜드예요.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만든 브랜드. 그러다 보니까 제품력이 굉장히 좋아서 그때 제가 진짜 잘 썼던 기억이 있어서 함께 하게 됐습니다. 개인적으로 조금 아쉬웠던 게 다른 브랜드에 비해서 엄청나게 열심히 마케팅을 하거나 이렇게는 안 하는 거예요. 리미티드 에디션도 나오고 브랜드도 리뉴얼을 하면서 바뀌었다고 하니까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딱 봐도 좀 바이브가 컬러로 느껴지지 않아요? 베니는 뭔가 좀 iconic하면서 좀 세련진 느낌이에요. 바이브로 따지면 내추럴한 느낌. 자, 그리고 비디는요, 핑크 플러스 푸시아에서 느껴지는 것처럼 밝고 좀 순수한 it girl의 느낌, 발랄한 느낌. 맞아요. 비치는 부유하고 좀 과감하고 대담한 느낌이고 느낌을 잘 녹인 컬러 팔레트로, 사실 비디비치가 기존에 전개하던 컬러들이 딥한 컬러들이 저는 좀 많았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그런데 확실히 옛날에는 보지 못했던 예쁜 컬러들이 담겨있어요. 팔레트가 총 십이 구인데 섀도우, contour, 그 다음에 하이라이터, 블러쉬까지 다 있네. 이거 하나면은 여러분 색조 메이크업 다 할 수 있게. 비디는 사실 뭐 제가 너무 좋아하는 스타일이죠. <gasps> 영하다. 딱 봐도 완전 쿨하고, 특히 여기 블러쉬로 쓸 수 있는 그 두 가지, 요게 이제 딱 대표로 뽀용해지는 쿨 톤 컬러. 그 다음 포인트 펄들 같은 경우에도 약간 흰기가 많이 돌아서 요거는 여쿨, 격쿨이신 분들. 근데 좀 여쿨에 가까운 것 같아요. 이제 비치에 해당하는 거는 조금 딥한 느낌의 카키. 예전에 비디비치의 컬러칩이 어떤 거였냐라고 한다면은 이 비치에 좀 가까운 컬러들을 많이 냈어요. 세련지고 도회적인 느낌의 그 분해나는 메이크업을 연출할 수 있고 힙한 느낌 좋아한다? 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요. 베니 같은 경우에는 웨어러블하게 쓸 수 있는 컬러로 좀 나온 것 같아요. 그래도 쿨과 웜 둘 중에 하나로 정한다면 눈 약간 웜에 더 치우쳐져 있는 컬러들이 많거든요. 브라운 컬러가 많아서 요거는 그냥 무난하게 쓸 수 있지 않을까. 섀도우 한번 눈에 발라보도록 할게요. 비디만 얼굴에 해가지고 보여드리고 나머지는 팔로 해서 발색 보여드릴 거니까 넘어가서 보세요. 데일리하고 되게 자연스러운 느낌? 눈에 깊이감만 주는 느낌이라 좀 분위기 있는 메이크업을 완성했습니다. 또 제가 향친놈이잖아요. 헤어 퍼퓸을 또 출시를 하더라고요. 헤어 퍼퓸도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gasps>
좋아요?
맡아보세요.
오! 오!
좋지?
오! 오! 뭐야?
왜 잘 만들어? 별로 기대는 안 했거든요? 어, 이거 되게 괜찮다.
오, 되게 좋다.
와, 근데 너무...
어, 너무 괜찮다.
여러분! 이거 추천! 달달한 느낌 좋아하는 분들 추천하고, 어, 이거 약간 바디 제품 나왔으면 좋겠다. 오히려. 핸드크림도 이거 되게 잘 쓸 것 같아요.
바디미스트.
어, 바디 미스트! 헉! 이거 바디 미스트 만들지? 바디 미스트 만들지?
바디미스트 만드세요.
만드세요. <laughs> 자, 그 다음에 베니는 살짝 세련진 느낌.
세련진 느낌 맞는가?
네.
무슨
이거 한남동 쇼룸이야. 좋지. 여기 뭐야? 여기는 헤어 퍼퓸 맛집이네.
이건 디... 근데 이거 남자도 뿌려도 너무 좋겠다.
와, 잘 만든다.
얼마나 시크할 것인가.
아, 들어가 있는 게 벌써 베르가못과 튜베로즈가 들어가 있거든요?
맞아, 맞아.
어? 생각보다 그냥 feminine해. 이거 괜찮다.
응?
청순하지 않아? 어, 야, 아, 여러분 이거는 정정하실게요.
청순해요.
시크하지 않으시고요. 좀 청순하세요. 립을 또 얼마나 잘 만들었나? 이게 이제
광채, 광채.
광채가 엄청나다고 하니까 이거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gasps> 패션쇼. <gasps> 저 뒷걸음질 치는 거 뭐야? 비디비치는 마케팅이 너무 좋은 제품력에 비해 알리지를 못하는 것 같아. 왜 그러는 거야? 이거 진짜 대박이다. 와, 저희 솔직히 말해서 이거 할까 말까 고민했거든요?
저 하나 했다.
이건 브라운 컬러. 아, 또 이런 거 발라줘야 되거든, 가을에.
세영님이 하니까 되게 진한 체리빛 같아요.
제가 입술 색깔이 조금 있잖아요.
음.
괜찮죠? 헉, 너무 예쁘다. 어, 이게 약간 레드네.
음, 근데 예쁜데?
얘는 확실히 다르다.
예쁘다. 발림성 미쳤는데? 거의 해외 브랜드 못지않아. 어, 근데 약간 더 컸으면 좋았을 것 같아. 베니비디비치를 전체적으로 한번 사용해봤는데 역시나 제품을 잘 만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기대 이상이었던 게 헤어 퍼퓸. 그리고 립밤이 아 너무 괜찮아요. 너무 진짜 너무 괜찮아요. 내일이 더 기대가 되는, 걱정인 건 과연 최세영은 <laughs> 내일 무슨 옷을 입고 갈 것인가. 자, 그럼 여러분 내일 만나요. 안녕하세요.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패션쇼 당일이 됐고요. 이게 네 시예요. 이제 메이크업쇼 잠깐 보려고 한 시에 왔는데 팝업 잠깐 좀 보여주죠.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그래서 정말 내 입술에 세로주름이 고민. 저는 조금 더 예뻐 보이고 싶은 날 이 컬러를 하나 더 추가해 보도록 할게요. 자, 가을철이 됐습니다. 옆에 고객님들을 서로 한번 바라봐 주시면
얼굴 너무 작으셔가지고 저, 저랑 방 아니요, 조금 가까이서 한번 보고자 저희 긴급 이렇게 한번 모셔봤어요.
네, 아, 제가 앞에 있을게요.
간단하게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어, 네, 아, 반갑습니다. 저 신세계 인터내셔널의 뷰티 크리에이터로 활동하고 있는 최 선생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향수, 스킨케어, 메이크업 전 카테고리로 이제 활동해서 지금 쇼 메이크업이라서 좀 완성도가 좀 떨어지긴 하는데 이제 러블리한 비디 룩을 쇼에서 제가 선보였습니다.
엥? 어. 와, 저희도 어제 받자마자 리뷰를 했는데 립이랑 섀도우가 너무 완성도가 좋았거든요.
음.
지금 이 한정판은 여기서밖에 구매를 못해요?
오늘 딱 출시를 한 거라서
에스아이 빌리지에서도 팔더라고요.
네.
네.
<laughs> 어?
그러니까 딱 봐도 러블리하고 되게 밝은
또용.
저도 거울 보고 싶어요.
에너지를 좀 표현하는
네.
입만 다물고 있다가.
룩이죠.
<laughs>
사실 항상 은은하게 인자한 미소 지으시는데 말씀 진짜 잘하시거든요.
<laughs> 음.
네, 이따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또 뵙죠.
너무 감사합니다.
세이영 티비 사랑해요.
아, 이거 연예가 중계
아니야. <laughs> 세이영 채널 사랑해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한번 훑을까요?
한번 가서 보도록 할게요.
볼까요?
이제 여기로 말할 것 같으면은 그 팝업의 가장 비싼 존, <laughs> 가장 메인 존이다. 확실히 우리는 먼저 제품 받아놓고 오니까 너무 잘 보여.
그죠?
이게 이 예습이 중요해.
맞아. 그래서 보내 너무 가까이.
이 공부 잘하는 사람들 예습하는 이유가 있어요. 이제 일 열을 받아가지고 처음 일열 받아봐요. 열심히 축구 중계하는 카메라처럼 룩이랑 메이크업이랑 어떻게 담았는지 보여드릴 거고, 세영 피디님 뒤돌아서 찍어줘 봐봐. 이게 와, 아, 진짜 스케일 무슨 일이야. <gasps> 아니 여러분 아시다시피 저는 찍어 왜?
여기 있네 또. 뭐야?
<laughs> 아, 침투력 무슨 일이야. <laughs> 사실 저분이 저랑 세연 피디랑 향친놈이랑 네 명이서 친해요, 저희가.
친해, 맞아. 친하니까.
일단 저희는 배고프니까 밥을 먹고 밥 먹고 올게요.
너무 가까이 오지 마세요. 가까이 오지, 가까이 오지 마세요.
<laughs> 얼마 어떻게 찍혀요? 물고기 같이 찍히죠?
네. 입구가 여기 하나인가?
연예인들 많이 왔다.
그런 것 같아. 저기 맞은편에 있는
하얀 옷 입으신 분이 나인님, 유리님, 그 다음 정일우님.
정리. 너무 멋있어요.
안녕하세요. 베니 바이 비디비치의 creative director 양승호입니다.
와.
신세계가 보여준 패션 aesthetic과 legacy에서 영감을 받아서 지적이고 의식적인 베니, 밝고 순수한 비디, 자신을 표현하는 걸 두려워하지 않는 비치, 세계의
여기는 코로나 아니어도 쓰고 계셨겠지, 마스크를.
근데 되게 지드래곤이랑 말투가 되게 비슷하시다.
클래스한 마음을 활용하여 컬렉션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And I'm really excited to be in Korea for this shoot, Benny by Vidi Vici Collection. I feel great. This is so fun to be here. We have an amazing model coming up. You know, Benny is effortlessly chic. Benny is that perfect girl, that perfect person, that perfect fit. It's great. I love all the, the way it looks. Yeah, I love Vidi. Vidi is sweet.
뜻깊은 자리에 초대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쇼 봤으니까 쇼에서 봤던 메이크업 룩들 잘 적용해서 예쁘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거라서.
에스아이 빌리지에서 팔더라고요.
지금 현재 제가 찍는 기준으로는 신세계 강남점에서만 구매할 수 있다고 하니까 우리 세모분들도 기회가 된다면은 한번 써보시길 바랄게요. 개인적으로 베니와 비디 추천!